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나는 계란 플레이. 오케이. 이것도 아! 방향키는 이렇게 요렇게. 브금 뭐죠? 게임이 상당히 빡세네요. 예, 굴러가. 빡세, 빡세! 아! 아, 빡세다. 아, 이 게임 어렵네. 좋습니다. 이거 뭐죠? 이거 계란? 먹고. 이거 뭐야? 못 나가? 아, 잠깐만. 아이, 뭐, 계란이 이렇게, 아, 약해. 올라가, 올라가. 너도 할 수 있어. 병아리도 날 수 있어. 아직 병아리가 아니라서 못 나나? 할 수 있어. 올라가, 올라가. 아! 병신. 아, 그 치킨이 체크포인트네. 여기는 올라가죠. 비비면 올라가죠. 이렇게 해서, 오케이. 여기 그냥 대충 넘어가. 방금 거는 무적난이어가지고 애가 힘이 없네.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가서 넘어뜨립니다. 넘어뜨리고 이거 비벼서 올라와. 이렇게 딱 가서 이것도 그냥 이렇게 가. 부숴버려. 치킨 먹고 체크포인트 완벽하고. 뭐야 이거 뭐 어떡하라는 거지? 도미노! 이렇게 딱 가면 치킨 포인트 하나 있고. 뭐야, 여기 왔던 곳 아니야? 아니군요. 딱 내리면 아! 아! 저기가 최종 도착지야. 베이컨이 있어. 계란과 베이컨은 빠질 수 없는 친구지. 그치? <laughs> 야, 올라가. 반대로 했다. 아. 뭐야, 이거 내려갈 수 있나? 근데 여기 반대에는 뭐가 있는 건가요? 아, 아니, 미친 똥쓰레기 게임. 여기 굴러. 여기서 그냥 개빠르게 굴러. 그 다음에 이거 넘어뜨려. 맞지? 그 다음이 중요해. 하이! 아, 자, 여기가 최종 관문이네. 툭 쳐, 툭! 툭 쳐서. 아니, 이 꼭지점을 이용해야 돼. 계란의 이 꼭지점을. 아, 참고로 검지와 엄지로 계란 이 꼭지점과 아랫부분을 동시에 누르면은 절대로 계란이 깨지지 않거든요? 집에 계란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아니, 이딴 쿠소 게임을 이렇게 오래 한다고? 아, 버그 있네. 이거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. 기분 나쁘라고. 맞죠? 오케이, 꼭지점 딱 세워. 딱 세우란 말이야. 내 것처럼. 아니, 내 중지손가락처럼. 맞죠? 아, 비켜. 제발. 제발. 예, 빠르게 가야 돼, 빠르게. 아, 일단 여기 나가자. 한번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자. 나갔다가.
아니, 올라오는 것도 제대로 못하네. 아, 제발! 그냥 가. 아니, 주워다가 담아, 그냥. 이거 계단 몇 개를 쓰는 거야. 맞지, 맞지? 아니, 이거 똥게임이라니까? 어? 빅토리. 승리했습니다. 게임이 정말 쉽네요. 갓게임 인정합니다. 별점은 5개 중에 1개. 감사합니다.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고요. 나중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뿅!